우리 출마자들 뵙고 나니까 사실 정말 지난 한 우리 한 세 달 정도 되는 개혁신당 여정이 아, 그래도 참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이루어진 것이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당은 처음에 어, 선택할 수 있는 길이 있었습니다. 지금 뭐 조국혁신당이니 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비례대표만을 내는 정당이 될 것이냐, 아니면 또 우리가 당당하게 나중에 수권 정당이 되기 위해서 또 지역에서도 또 유권자들에게 다가서느냐 선택할 길이 있었는데, 저희는 아무래도 집을 크게 짓자라는 취지에서 우리 지역 후보자들과 함께 나가는 선택을 했고, 저는 그 성과가 저는 있었다고 보는 것이, 저희가 또 지역구에서 우리 후보자들께서 열심히 뛰어주시고, 그래서 저는 또 개인적으로는 당선의 영광을 얻게 됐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 비례대표도 두 분 당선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제 전체 전국 평균 득표율로서 정당이 존속하기 위한 기준 조건을 넘었고 또 보조금까지 받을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기 때문에 저희가 아마 정당 보조금도 이제 상당 액수를 수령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사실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어, 개별 혁신을 통해 가지고 우리 당에 보탬이 되셨기 때문에 가능한 성과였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준석이 적어도 제가 지휘하는 선거는 다 이겼습니다. 대선이나 지선이나. 그런데 이번에는 제가 선수로 뛰느라 저도 여러분에게 앞장서는 것 외에는 큰 보탬이 되지 못해서 제가 너무 죄송합니다. 진짜로. 제가 사실 지원 유세 요청도 많이 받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정말 달려가고 싶었는데, 제가 그래서 원래 사실 화성에서 선거 분위기가 조금 빨리 좋아지면은 제가 달려가서 돕고 싶은 일정들을 짜고 있었는데, 화성에서 마지막까지 접전이 펼쳐지면서 제가 그렇게 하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 다만 이 우리 후보자님들께서 또 보셔야 되는 게 이 년 뒤에 제가 얘기한 것처럼 지방선거가 바로 있습니다. 근데 어, 그 지방선거는 어, 완전히 다를 것이다. 그래서 제가 선거 기획부터 그리고 실제 지원유세까지 그리고 공중전까지 제가 책임지고 맡아 해낼 수 있는 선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후보자님께서 또 각자의 지역에서 또 열심히 노력하셔가지고 기초적인 기반 만들어주시면은 앞으로 뭐 저에게는 한 일 년 십 개월 가까운, 아니 이 년 가까운 기간이 있습니다. 이 년 가까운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 이 년 동안의 기간 동안에는 제가 여러분께서 지역에서 사람들 모으고 아니면 뭐 하다못해 강연회를 개최한다. 사람만 모아놓으면 제가 가서 강연회도 하고 이렇게 당세를 늘리는데 제가 어떻게든 역할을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에 또 전국적으로 결국 여당이 굉장히 약세를 보인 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방자치선거에 있어가지고는 제삼 당에 대한 주목도가 어느 때보다 높아질 것이다. 어제 조국혁신당은 비례당이었으니까요. 저희가 이제 제삼 당의 주목도가 지방선거 때 커질 것이고, 그때를 대비해서 저희가 당세를 확장하고 하면 저는 충분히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 그래서 앞으로 저는 총선이 이제 오 일 전에 끝났다 이런 생각하지 않고요. 저는 지방선거가 칠백오십 일 정도 남았다라는 생각으로 여러분과 함께 달려나가고 싶습니다. 정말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당대표로서, 이제 좀 있으면 물러나겠지만은, 네, 당대표로서 제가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뭐 절, 절 같은 건 너무 좀 그렇고 제가 진짜 고개 숙여가지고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비례대표 일 번으로 당선된 이주연입니다. 성주연입니다. 어, 사실 제가 이번에 정치에는 처음 들어왔기 때문에 모르는 부분도 많고 부족한 부분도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번에 선거 기간 동안 뭐 여러 번 뵌 분도 계시고 처음 뵙는 분도 계신데 이번에 선거를 치르면서 느꼈던 것은 어, 저부터도 정치에 대한 오해, 그리고 정치인에 대한 오해가 너무 많았구나. 그래서 어, 새로운 모습들 정말 많이 배웠고, 그리고 그 진정성에 정말 감동받아서 너무나 기뻤고, 그래서 지금 같이 와주신 지역구 그리고 비례대표 후보자님들 덕분에 제가 개혁신당에 들어온 것에 대해서 더 확신하게 되고 정말 열심히 해야겠다. 이번에 이제 사안이 사안이다 보니 이제 제가 전문성 때문에 아마 먼저 제가 들어가게 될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하고 또 송구합니다만 저희가 지금부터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씨를 뿌리고 당을 키우고 정말 당에 어, 잘 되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서 다음에는 우리가 좀 더 많이 들어가고 지역에도 잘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정말 우리 이준석 대표 그리고 천하람 위원장 도와서 정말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에게 좋은 정치가 무엇인지 보여주셔서 그 진정성을 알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앞으로 정말 당을 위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